나의 기도하는 것보다 더욱 응답하실 하나님, 나의 생각하는 것보다 더욱 이루시는 하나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 능력대로 우리들의 간구함을 넘치도록 능히 하실 주님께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할렐루야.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하나님의 행하심을 고백하고 복음의 능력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안디옥 지역에 교회가 세워지고 복음이 확장되던 때에 핍박으로 갇히게 된 베드로, 그가 경험한 신비한 일에 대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묵상을 통해 복음을 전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무슨 일을 행하시는지를 알고 지금 오늘 우리에게도 여전히 어떤 일을 행하시는지 묵상하는 시간 되길 바랍니다. 함께 묵상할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12장 1절부터 25절까지입니다. 하지만 전부를 볼 수 없고 19절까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듣고 묵상 나눔하겠습니다.
그때 헤롯 왕이 손을 들어 교회 중에서 몇 사람을 해하려 하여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이니 유대인들이 이 일을 기뻐하는 것을 보고 베드로도 잡으려 할세 때는 무교절 기간이라. 잡음에 옥에 가두어 군인 넷씩인 네 패에게 맡겨 지키고 유월절 후에 백성 앞에 끌어내고자 하더라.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헤롯이 잡아내려고 하는 그 전날 밤에 베드로가 두 군인 틈에서 두 쇠사슬에 매어 누워 자는데 파수꾼들이 문 밖에서 옥을 지키더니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매 옥중에 광채가 빛나며 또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워 이르되
급히 일어나라.
하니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어지더라.
띠를 띠고 신을 신으라.
베드로가 그대로 하니
겉옷을 입고 따라오라.
베드로가 나와서 따라갈새 천사가 하는 것이 생시인 줄 알지 못하고 환상을 보는가 하니라. 이에 첫째와 둘째 파수를 지나 시내로 통한 쇠문에 이르니 문이 저절로 열리는지라. 나와서 한 거리를 지나매 천사가 곧 떠나더라. 이에 베드로가 정신이 들어 이르되
내가 이제야 참으로 주께서 그의 천사를 보내어 나를 헤롯의 손과 유대 백성의 모든 기대에서 벗어나게 하신 줄 알겠노라.
깨닫고 마가라 하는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에 가니 여러 사람이 거기에 모여 기도하고 있더라. 베드로가 대문을 두드린데 로데라 하는 여자아이가 영접하려 나왔다가 베드로의 음성인 줄 알고 기뻐하여 문을 미처 열지 못하고 달려들어가 말하되
베드로가 대문 밖에 섰더라.
내가 미쳤다.
하나 여자아이는 힘써 말하되
참말이라.
그러면 그의 천사라.
베드로가 문 두드리기를 그치지 아니하니 그들이 문을 열어 베드로를 보고 놀라는지라. 베드로가 그들에게 손짓하여 조용하게 하고 주께서 자기를 이끌어 옥에서 나오게 하던 일을 말하고
야고보와 형제들에게 이 말을 전하라.
하고 떠나 다른 곳으로 가니라. 날이 새매 군인들은 베드로가 어떻게 되었는지 알지 못하여 적지 않게 소동하니 헤롯이 그를 찾아도 보지 못하매 파수꾼들을 신문하고 죽이라 명하니라. 헤롯이 유대를 떠나 가이사랴로 내려가서 머무니라.
오늘 본문은 안디옥 교회가 세워지던 때를 배경으로 합니다. 박해를 피해 흩어진 사람들 중 몇몇이 안디옥에서 그리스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합니다. 그러자 그곳에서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그리스도인이라는 별칭도 처음 듣게 됩니다. 이와 같은 배경에서 헤롯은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입니다. 헤롯은 그렇게 행한 일이 유대인들에게 기쁨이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베드로도 잡으려 하였습니다. 결국 베드로는 옥에 갇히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을 전하는 일에는 많은 희생과 어려움이 따르게 됩니다.
이때 교회에서는 무슨 일을 하였을까요? 오늘 말씀에서는 교회가 행한 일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5절입니다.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아멘. 교회는 베드로를 위해 간절히 기도하였다고 말합니다. 무엇을 위하여 기도했을까요? 사실 베드로를 위해 어떤 내용으로 기도했는지 알 방법은 없습니다. 그저 교회가 베드로를 위해 간절히 기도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체감적으로 이미 알고 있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 상황을 엿짚고 그에 걸맞는 기도를 하는 것이 우리의 신앙입니다. 삶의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기도하는 것이지요. 복음을 전하던 베드로가 다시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구하였을 것입니다. 이때 베드로는 아주 인생에 있어서 신비한 일을 경험하게 됩니다. 무슨 경험입니까? 이 서사를 살펴보면 대략 이렇습니다. 헤롯이 베드로를 끌어내 재판을 하고 잡아 죽이려는 바로 전날 밤입니다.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서 베드로를 깨우고 쇠사슬을 손에서 벗어지게 하였습니다. 천사의 지시대로 베드로는 겉옷을 입고 따라 나갑니다. 첫째, 둘째 파수를 지나 쇠문에 이르고 단단히 닫힌 쇠문은 저절로 열립니다. 천사를 따라 한 거리쯤 지난 후 천사는 곧 사라져 버립니다. 이때 베드로는 정신을 차리지요. 베드로는 이때 무슨 고백을 하게 될까요? 11절입니다. 이에 베드로가 정신이 들어 이르되 내가 이제야 참으로 주께서 그 천사를 보내어 나를 헤롯의 손과 유대 백성의 모든 기대에서 벗어나게 하신 줄 알겠노라 하여. 아멘. 베드로는 신비로운 역사하심으로 구원받았음을 깨닫게 됩니다. 요한의 형제 야고보처럼 죽임을 당할 처지에서 벗어나게 된 것을 깨달은 것입니다. 베드로는 찾아갑니다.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으로 찾아가 자신의 처지를 알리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은 베드로의 목소리를 알아듣고 뛰어들어가 베드로가 문 앞에 있습니다 라고 말하는 이 여자아이의 소리를 무시합니다. 도리어 이 여자아이에게 네가 미쳤다 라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대목에서 우리의 신앙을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기도하고 계십니까? 기도의 능력을 믿으십니까? 더 구체적으로는 우리는 기도한 대로 믿고 있습니까? 우리가 기도한 것을 이루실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까? 베드로는 자신을 보고 놀란 그들을 조용하게 하고 자신에게 일어난 일에 대해서 전합니다. 자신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신비로운 일로 풀려나 이 자리에 와 있노라 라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베드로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했던 이들은 어떤 태도를 취하였어야 할까요? 하나님은 여기에 대해서는 침묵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말씀 가운데에 우리 자신을 내어놓고 우리의 기도 생활을 잘 점검해 보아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있어서 우리는 어떤 기도를 하고 있습니까? 기도한 대로 또는 기도한 대로는 아니더라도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이루어질 일들에 대하여 기대하고 있습니까? 바라기는 우리 모두 살아계신 하나님의 이 말씀 가운데서는 우리 모두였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는 우리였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한 대로 이루어질 것을 기대하는 우리였으면 좋겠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기도한 대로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살아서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신비로운 일으로라도 이루시는 그 하나님의 크신 일들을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이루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찬란하게 빛나십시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복된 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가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주님의 복음 전함의 역사하심 앞에 간구하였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가 날마다 기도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기도 생활을 해야 될지 말씀을 통해서 점검하였습니다. 주님을 기대함으로 기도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뜻대로 되지 않는다 하여도 주님의 역사하심은 계속되어짐을 믿고 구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주인 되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기에 우리의 평안함 가운데 살아가는 귀한 은혜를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